우리는 부산환경공단입니다. 우리는 물을 깨끗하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깨끗하게 만들어야 하는 것은 물뿐일까요? 나부터 정직하게 청렴이 미래다. 우리가 생각하는 미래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청렴은 무엇일까요?
청렴은 아메리카노입니다. 항상 깨어있게 해주죠.
청렴은 운동입니다. 항상 꾸준히 실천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청렴은 지우개다. 쓰면 쓸수록 깨끗해집니다.
청렴은 평등이다. 청렴해야지 평등한 사회가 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청렴은 태양광 에너지입니다. 언제나 영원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파이팅!
어, 청렴은 어, 진실, 진실이다. 어, 자신에게 부끄러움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 청렴은 푸른 바다다. 청렴은 맑기 때문입니다. 파이팅!
주님, 청렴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청렴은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청렴할 수 있다. 파이팅!
어, 청렴은 우리가 먹는 물과 같다. 왜? 깨끗하니까.
어, 청렴은 거울입니다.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청렴은 애인과 같은 것이다. 함께 있으면 행복해지니까.
청렴은 맑은 공기입니다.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청렴은 양심입니다. 양심적이지 않으면 청렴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청렴은 군대 선임의 명령입니다. 그 이유는 무조건 실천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네, 청렴은 바로 자신감입니다.
아, 저기 혹시 청렴이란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누구세요?
아, 청렴이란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청, 청렴은 일곱 시죠.
네. 왜요?
항상 깨끗해야 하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문장의 빈칸을 채웠으니 일상에서도 실천해 볼까요? 나부터 정직하게 청렴이 미래다.